자, 빌레몬서입니다. 아, 저희가 하브토브를 시작한 지 한 사, 오 년 됐는데 이제 신약은 이제 요걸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직 구약이 다니엘서, 에스라, 느헤미야, 또 뭐죠? 아, 아, 다, 다 했는데, 아, 그거는 하여튼 구약도 몇 권 남았고요.
에스겔, 다니엘.
아, 자, 오늘 빌레몬서인데요. 아, 이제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바울이 편지를 했습니다. 이제 빌레몬에게 편지를 했는데, 에, 저희가 이제, 어, 여기 이같이 감옥에서 이 빌레몬의 종을 만났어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이 그런 빌레몬은 어느 사람이냐? 아마 골로새 사람이 아닌가. 이제 맨 마지막 부분에 좀 나오는데요. 그 이제 여기 뭐 그 성경 사전에 이렇게 찾아보면 뭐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데, 우리 이제 본문을 보면서 그렇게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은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키보와 네모 아키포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음. 음. 아키포. 예. 예. 어. 자, 이제 사실은 감옥이 집필하기가 가장 좋은, 장, <laughs> 좋은 장소죠.
네.
<laughs> 저도, 저도 놀 때 집필을 했는데 벌써 집필을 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아마 집필할 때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볼까요? 여기 이제 빌레몬의 이야기 나오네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자, 여기서 누가 나오느냐 하니까 이제 여기 지금 디모데가 같이 있고요.
네.
디모데는요.
네.
어, 그러니까 아마 그 이 차, 이 차에는 디모데가 없잖아요. 디모데 오라 했으니까 아마 일 차인 것 같아요.
일 차인 것 같아요.
예, 일 차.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성경 사전에, 그렇죠.
일 차 감옥에 갇혔다는 거죠.
예, 예.
서-, 성경 사전에도 보면 아마 여기 이제 육십이 년, 육십이 년쯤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압비아는, 여기 압비아는 아마 이제 그, 어, 빌레몬의 부인 같고, 이 아키포는 집사인지 아마 장로인지 그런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서요, 이제 빌레몬 이야기를 하는데, 예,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예, 음, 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자, 그러면서 이게 아마 빌레몬이, 야, 여기 아마 그 교회에서 상당한 이 역할을 있었던 바요. 예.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음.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이 감옥이요. 그 사실은 그 가택연금인데 이 오네시모를 어떻게 만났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좌우간 오네시모가 지금 바울이 바울을 만난, 만났죠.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예. 이제 이 아마 감옥에 갇힌 이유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 무익했다라고 이제는 유익했는데 아마 이제 복음하고 같이 너 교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응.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예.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음. 음. 어. 이제 요거 때문에 저 편지의 주대, 주 목적이 아마 요거 때문에 아닌가 싶네요. 네.
이는 너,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음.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라.
자, 이제 여기에서 영원히, 영원히 둔다라는 무슨 말일까요, 이게요? 어.
음,
아, 아마 이제 영생을 얻어서 아, 우리가 같이 있을 것이다.
음.
아마 그런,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자, 그 이제 그래 옛날에는 종업원으로 이제 종으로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됐다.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음. 아, 자, 뭐 지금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laughs> 예. 아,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 <laughs> 그 이제 그 바울하고 빌레몬하고도 어느 정도 거래가 있었는지 모르, 모르겠어요.
돈 거래가 있었나?
아, 예. 뭐 하여튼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응?
오 형제여, 나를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아. 자, 이, 이런 글을 아무한테나 쓸 수 없는데요. 그죠? 아, 우리도 지금,
능력이 되니까
아우, 예.
지금도 이, 그래서 이 사람이 빌레몬이 상당히 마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교인들은 이익을 따라 교회에 온 게 아니에요. 오히려 피, 교회에 오면 핍박받고 그러는데, 예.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음. 음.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예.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자, 이제 여기가 숙소가 아마 여기 어딘지를 여기 끝에 보면 조금 힌트가 나오는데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예. 자, 이제 에바브라가 나오는데, 에바브라 디도가 있고 또 에바브라가 있고 또, 어, 또 한 사람 있었죠?
예.
누구예요? 어.
세 명이죠.
예. 어.
에바브라와 에바브라 디도와 에바브라스인가요?
어. 아, 에바브라스.
에바브라서.
<laughs> 예.
<laughs> 예.
그 있는데 에바브라가 있고요. 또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 네네 아리스다고
아, 마, 마가가 같이 있었던 것 같아. 이것도 그때는. 그때는 이제 두 번째,
에바, 에바브라스가 에바브라고
응.
에, 아, 에바, 어, 아, 어, 어, 예,
디도가 있고 에바브로 디도가 있고 에바브라가 있고 그런 것 같네요.
응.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이거 디도서보다 더 먼저 써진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 이제 여기 안에 보면요, 여기, 어, 어디, 여기, 아, 아, 아킵보가 나오는데, 아, 여기, 여기 나오네, 아킵보.
빌레몬서가. 응. 네.
예, 아킵보가 이제 이 힌트입니다. 아킵보가 어디 나오냐면요.
응.
자, 제가 여기 이제 골로새서 사 장이에요. 맨 사 장인데, 예, 골로새 사 장에 보면은, 아, 여기 이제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도 읽어라 그랬어요.
응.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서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지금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개, 개인 편지 빌레몬서 남았어. 아마 빌레몬이 보관을 했는지 어쨌는지, 예, 남았는데 여기 십칠 절에 보면 아킵보가 나오죠.
예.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하는데 삼가 내 직분을 이루라 했는데, 이게 아킵보가 어디예요?
예.
골로새, 여기 지금 골로새서거든요.
음.
예, 골로새서, 어, 교회인데, 이 이제 이, 이 골로, 고, 자, 이게 이제 지도를 보면요. 아, 이제 여기 보면은 골로새 이 보면은 여기 있죠. 자, 골로새가 어디 있어요? 골로새가 골로, 골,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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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골로새서가 여기는 안 보이고, 여기, 여기 에베소고, 여기 이제, 아, 골로새, 예, 골로사이가 있고.
골로 골로 안 보이는데요. 코, 골로사이.
자, 이제 여기에, 아, 자세히 나오죠. 예, 골로새가 있는데 아까 어디 라오디게아에서부터 온 편지도 읽어라 그렇게 됐잖아요.
예, 예.
라오디게아 요, 저, 요쪽 가면 에베소 이렇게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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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던 것을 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제 오늘, 아, 이 이제 빌레몬서는 이제 개인적인 편지지만 여러 상황들을 좀 뭐 이게 뭐 복음이 뭐 다 기록됐다 이거보다는 이제 그 당시에 바울의 사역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가 또 간접적으로 한번, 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로써 이제 저희가 빌레몬서까지 마치면서 이제 신약을 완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어, 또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도 꽃을 피웠네요. <laughs> 신약에.
<laughs> 그러네요.
예.
어.
지금 이.